안녕.
아, 치우라, 안, 앉지 말고.
응, 알았어. 자, 아까 전에 그냥 꺼졌어요. 자, 다 치웠어.
치우세요. 이 뭐야, 이불 안 깔고.
그래. 그런가? 자, 먼저 이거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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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 할게요.
이 치운 게 아니지.
호이, 호이, 호호호, 호이, 호이, 호호호.
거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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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안 했구만.
자, 얘를 이렇게 치워주고, 얘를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, 이렇게 해줘. 요놈이 왜 말을 안 들어? 요놈! 아, 걔 잘, 어. 네, 립스틱이다. 립밤. 자, 얘는 아직 있고. 자, 안 돼! 얘도 얘랑, 얘네들이랑 같이. 됐다. 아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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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갖고 가, 어제 맛있게 살까.
응.
이거 다이소 가면, 다이소에서 천오백 가지고 있는 거 보자.
이.
다이소에는, 다이소에는 의자 받침대 이런 거 안 팔거든.
무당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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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당. 이, 여, 이제부터 여기서 동영상을 찍게 될 거예요. 고아! 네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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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힘들어.
그래서 나도, 나도 아, 괜찮네.
아이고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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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괜찮다. 됐다. 이거, 이제, 이거 가자.
이거 버려야 되는데.
빨리 청소하고 가자.
에이. 나 안 나갈 건데.
의자 받침대 사고 가자.
나 안 나갈 건데.
같이 가자.
응. 안 나가.
빨리 청소하고 가자.
안 나가.
빨리 청소해. 엄마 이불 깔, 깔고도.
했어.
아니, 좀 밀어야지. 이게 청소기가.
아. 아이고, 잠깐만요.
의자 받침대 사고 가자.
자, 거의 다 했고요. 자, 네, 베개만 가져가야겠다.
넌 주자.
베개만 가져가겠습니다. 하고, 어, 제 친구 리라쿠마. 하고, 다음, 어, 가만 가져갈게요. 가자. 호차, 호차. 어이, 멋있어졌죠? 헛, 먼지. 빨리 쓰레받기 찾아야 되는데. 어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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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잠깐만요.